가나는 갈릴리, 갈릴리에 속한, 갈릴리 지역에 속한 아주 작은 마을이에요. 근데 나다나엘이 이 가나를, 가나를 고향 삼고 있어요. 가나가 나, 나다나엘의 고향이에요. 자, 그래서 이 결과론적으로 보게 되면 가나의 혼인잔치, 가나에 오셔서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된 것은 결과론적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역사의 일환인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현실적인 필요에 의해서 가나로 간 거예요. 나다나엘의 고향인 가나로 갔습니다. 갔더니만 거기서 그 마을에 혼인잔치가 벌어졌어요. 자, 혼인잔치가 벌어졌고 혼인, 가나에 혼인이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인의 청함을 받았더니, 자, 작은 마을인데다가 오랜만에 그 가나의 청년 나다나엘이 그 친구들을 데리고 예수님과 더불어 이렇게 왔다고 하니까 혼인잔치, 그 잔치를 벌인 그런 신랑 측에서 뭐예요? 초청을 자연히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래서 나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친구들과 더불어서, 어, 예수님과 더불어서 이렇게 왔다라고 하니까 아마 다 초대를 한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유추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있다는 거예요. 예수의 어머니가 누굽니까? 마리아예요. 근데 왜 사도 요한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얘기하지 않고 예수의 어머니라고 기록했을까? 여기서 우리는 사도 요한과 이 마리아와 마리아와 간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죠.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십자가 위에서 세례 이 사도 요한에게 누구를 부탁했어요? 어머니를 부탁했죠. 여인이, 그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인이요. 그때 어머니에게 여인이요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도 뭐예요? 이제 조금 이따 여인이요라는 말이 나오지만 여인이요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제 돌아가시기 직전에 사도 요한에게 자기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는 거죠. 우리 어머니의 노후를 너에게 부탁하노라. 자, 그러니까 어, 그때부터 어떻게 됐어요? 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사도 요한의 양어머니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어머니를 양어머니를 할지라도 어머니를 얘기할 때 마리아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어머니 이렇게 표기를 한 것으로 우리가 추측을 하게 됩니다. 과정상. 자, 그런데 이 잔치집에서 어머니와 예수님이 같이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 자, 그런데 심지어는 거기서 보게 되면 그 포도주가 떨어져, 떨어진 사건이 있을 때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그것을 부탁할 뿐만 아니라 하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쫓으라고 명령까지 하는 이런 것을 보면 이, 이 마리아가 이 잔치집에 단순히 하객으로 손님으로 참석한 것이 아니라 잔치를 주관하는 그 주인과 깊은 그 어, 인척 관계가 맺어져, 관계로 맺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충분히 문맥 속에서 추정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네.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그래서 잔치를 주관을 하는, 총괄적으로 주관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잔치에서 주도적인 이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던 이런 이 마리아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인의 청함을 받았더니, 그래서 한창 이제 이 혼인잔치가 절정에 이르는 이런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이 예상치 않게 일어났습니까? 삼 절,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여러분, 잔치집에서 잔치 분위기를 가장 돋우어주는 기호품이 뭐겠어요? 술 아니겠습니까? 포도주. 근데 절정의 순간에 절정의 분위기 속에서 아, 포도주가 지금 동이 났다는 거예요. 자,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인의 체면은 뭐 체면 손상은 말할 것도 없고 손님들에 대한 결례와 그리고 불평과 불만 이런 것이 얼마나 고조되겠습니까? 기분 상해, 어? 잡쳐버렸다고 잔치가 완전히 깽판이 쳐지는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또 이런 걸 보게 되면 아마 그 가나의 작은 마을에서 지금 그, 어, 지금 잔치를, 혼인잔치를 벌였는데 아마 많은 손님이 올 것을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준비도 충분히 하지 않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거예요.
또 충분히 준비할 정도로 그렇게 여유 있는 집안도 아니지 않았겠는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여러 요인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결과적으로 어쨌든 포도주가 지금 동이 났다는 거예요. 이 사실이 알려지게 되면 이 잔치집이 그냥 엉망진창이 되어질 이런 그 위기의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상황을 마리아가 먼저 포착을 한 거죠. 상황 파악을 한 것이죠. 아이, 큰일 났구나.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게, 않으면 이 잔치 분위기가 엉망이 되겠구나. 자, 이런 그 상황을 파악하고 예수의 어머니가 계속 예수의 어머니라고 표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그런 그 의도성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이해가 되겠어요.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시되 이르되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여기서 우리가 보더라도 이 마리아가 그 잔치집과 깊은 연관이 있고 그 잔치를 지금 주관하는 음? 어떤 위치에서 어 지금 일하고 있다. 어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실을 파악하게 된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그 곤란한 이런 지경에 처해 있는 것이 그 마리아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마리아가 어, 마침 예수님이 거기 오신 것을 보면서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이 장자로서, 장자로서 이 가사일을 그 전담해가지고 가정을 꾸려왔던 이런 그 맏아들의 역할을 담당하셨던 터라 마리아 입장에서는 믿는 바가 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수께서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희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당연히 도움을 청한 것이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 절, 많은 해석상의 억측이 야기되고 있는 해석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그 긴박한 상황의 해결책으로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죠. 아들아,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거 손님들이 알게 되면 큰 소동이 날 텐데 어떻게 좀 도와다오. 이렇게 다급한 심정으로 부탁을 했을 텐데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응대가 뭐냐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이 세 마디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우리 입장에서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자여라는 이 말, 이 말에 대해서, 이 호칭에 대해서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접근을 하게 되면 여자여라는 것은 아주 무례한, 상대방을 그 깔보고 또 경멸하는 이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이런 호칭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머니에게 이런 호칭을 쓸 수 없잖아요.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사복음서의 내용을 보게 되면 어, 여인을 가리켜서 예수님께서 곳곳에서 여자여라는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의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런 표현이 참 하대하는 표현이고 멸시하고 경멸하는 이런 표현이지만 성경에서 어, 지금 표기되어진 여인이라는 이런 호칭으로 어, 기록되어진 그 상황 상황을 보게 되면 오히려 그 반대적인, 오히려 온유한 심정으로, 애정어린 심정으로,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심정으로, 또 필요를 요구하는 사람에게 그 필요를 당연히 채워주고자 하는 그런 심정으로 그 상대방을 호칭할 때 주님께서 여인이여, 여인이여 라는 말을 쓰고 있다는 것이죠. 자, 십구 장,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있는지라. 이 제자는 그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 곁에 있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여러분, 이 상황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면 이 여자여라는 표현이 우리식의 표현이 결코 아니라는 얘기죠. 애정어린 이런 심정을 가지고, 근심 어린 이런 심정을 가지고 홀로 된 이런 그 어머니를 요한에게, 제자 요한에게, 사도 요한에게 부탁하는 이런 관심과 애정이 깃들여진 이런 호칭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여인들에게 보였을 때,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에게 자신을 보이신 상황에서도 또 여인이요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한 말씀만 더 보죠. 사 장 이십일 절. 수가성의 그 여인과 대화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도 이십일 절 이하를 보시면 여자여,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여기서도 이 수가성의 여인을 구원하시면서, 죄로부터 구원하시면서 바로 여자여 이렇게 부르시는 것이죠. 자, 그 외에도 어, 몇 군데가 더 있는데 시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 지금 이 장에서 소개되고 있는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이 어머니의 부탁에 답변하는 과정 속에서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했을 때 여자여라는 호칭은 긍정적이며 애정어린 이런 호칭이다라는 사실을 먼저, 먼저 염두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자, 지금 포도주가 잔치집에 에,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그것을 도와달라고 하니까 주님께서